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라이브러리 사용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할 라이브러리가 무엇인지에 대한 내용을 좀 간단히 알아보고요. 실제 이런 라이브러리를 어떻게 얻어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이브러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거는 도서관에 이런 책에 꽂혀 있는 모습들이죠. 우리가 이제 도서관에 가면 아주 다양한 종류의 책들을 볼 수가 있죠. 그 책에는 우리가 원하는 지식이 아주 체계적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를 도서관에 가서 그 책을 대출받아서 이렇게 관련된 부분을 보고 다시 이렇게 반납하고 하면서 어떤 지식을 체계적으로 쉽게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라이브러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두이노는 할 수 있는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런 할 수 있는 일들이 이렇게 그냥 소스코드 형태로만 단순하게 배포가 된다면 사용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아두이노에서는 도서관에 책들을 정리해 놓듯이 이런 어떤 기능들을 묶어서 편하게 쓸 수 있도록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런 것들을 아두이노에서는 라이브러리라고 부르게 되죠. 아두이노 라이브러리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아두이노 홈페이지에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두이노 홈페이지 쪽을 좀 가보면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레퍼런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클릭을 해보면 이 안쪽에 아두이노에 대한 라이브러리의 상세한 설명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레퍼런스에 보면 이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라이브러리를 클릭해 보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표준 라이브러리에 대한 설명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런 라이브러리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아두이노 홈페이지에 레퍼런스에 쪽 가서 라이브러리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 라이브러리 화면을 볼 수가 있죠. 아두이노는 기본적으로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표준적으로 제공하는, 그러니까 아두이노가 배포될 때 기본적으로 제공된 라이브러리를 묶어 놓은 게 있어요. 보시면 EEPROM 같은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더넷 관련된 것들이 있고, 여기 보면 SD카드, 서보 모터 관련된 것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인터넷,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인터넷 관련된 프로그램을 짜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두이노의 이더넷을 처리할 수 있는 어떤 device를 구한 다음에 실제 이더넷을 처리할 수 있는 standard 라이브러리를 이쪽에서 다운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더넷 쪽에 가셔서 클릭을 하고 이렇게 어떤 하드웨어에 대한 구성도를 보고 그거를 쓸 수 있는 샘플들을 확인하고 거기에 관련된 내용들을 쭉 이용해주면 되는 거죠. 이더넷 라이브러리는 참고로 아두이노 기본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standard에 있는 것들은 이렇게 쭉 설명이 되어 있고 이것들이 기본적으로 아두이노에 들어있죠. 그래서 이런 standard에 관련된 것들이 어디에 포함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우리가 아두이노를 실행을 시키면 기본적으로 이 스케치 쪽에 보시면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브러리 가져오기 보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라이브러리 가져오기 보면은 뭐 아까 봤던 홈페이지에서 봤던 EEPROM, 그 다음에 이더넷 뭐 이런 부분이 쭉 나와 있죠. 이더넷을 쓰고 싶으면 이더넷을 이렇게 클릭해주면 기본적으로 소스 코드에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되게 됩니다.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되고 이 이더넷이 제공하는 이더넷 라이브러리 제공되는 각종 함수를 잘 사용을 하게 되면 이 example을 보면서 함수를 잘 사용하게 되면 이더넷에 관련된 프로그램을 쉽게 짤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기본적으로 아두이노 스케치를 설치하면은 보이는 이 내용들이 바로 standard 라이브러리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뭐 서보 모터를 쓰고 싶을 때는 이걸 선택해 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SD카드에 관련된 내용을 처리할 때는 SD카드에 넣었던 정보를 쓰거나 지우거나 할 때는 이쪽 SD 라이브러리를 쓰면 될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와이파이를 가지고 어떤 걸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 와이파이 이걸 처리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처리할 때마다 이런 header들이 이렇게 포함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include라는 header들이 포함이 되고요. 이것들을 이용하는 게 바로 standard 라이브러리입니다. 저런 standard 라이브러리를 갖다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인 룰이 좀 필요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케치 라이브러리 가져오기 항목에서 선택을 해주고 그 아두이노 IDE 통합개발 환경에 표시되는 이런 라이브러리 목록에서 선택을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봤던 그런 표준 목록에서 서보 모터를 제어하고 싶을 경우에 서보를 선택해주면 #include servo.h 파일이 이렇게 include가 되게 됩니다. 저렇게 되게 되면 실제 서보 모터에 관련된 어떤 걸 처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기본적인 standard 라이브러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쉽게 그냥 #include 해갖고 header 파일만 포함시키면 되는데요. 이 기본적인 라이브러리 이외에 아두이노는 아주 많은 확장 라이브러리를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확장 라이브러리는 아까 아두이노 홈페이지를 한번 다시 가볼게요.
아두이노 홈페이지를 쭉 가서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라이브러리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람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라이브러리가 있는데 정리해서 올린 것들이 있는데 이걸 이용하면은 좀 더 아두이노로 재미난 것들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통신에 관련된 것들, 네트워크와 프로토콜에 관련된 것들을 처리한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가면은 sensing에 관련된 것들이 있습니다. 센서를 처리하는 것들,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하고 LED에 관련된 것들을 추가적으로 어떤 만들어 놓은 것들을 쭉 쓸 수가 있죠. 그리고 오디오에 관련된 것들도 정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모터를 상세하게 제어할 수 있는 그런 라이브러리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 작성하다 보면은 가장 빈번하게 쓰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타이머 관련된 것들인데, 이런 타이밍에 관련된 라이브러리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쭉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외에 뭐 문자열 처리를 위한 유틸리티의 pstring 같은 것들도 있고요. 이외에도 이제 인터넷을 찾아보면은 아두이노로 만들어진 수많은 라이브러리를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표준 라이브러리가 아닌 것들은 이런 인터넷이나 그 웹페이지를 통해 인터넷 웹페이지를 통해서 다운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 시간에 관련된 걸 한번 다운받아서 한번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date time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이거를 갖다가 쓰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 라이브러리를 갖다 쓰기 위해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클릭을 통해서 이 홈페이지에 대한 내용을 좀 보셔야 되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항상 내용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이 라이브러리는 어떤 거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다라는 이런 설명이 들어 있고요. 그 라이브러리를 쓰기 위한 기본적인 코드 내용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라이브러리가 포함하고 있는 함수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나와 있고요. 이거를 응용한 예제들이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이런 표준 확장 라이브러리를 쓸 때는 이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좀 자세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이 datetime이란 라이브러리는 그 시간에 관련된 거를 쉽게 처리할 수 있는 기능들을 모아놓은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 다운로드 페이지에 가셔서 이런 시간에 관련된 걸 쉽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를 한번 받아볼게요. 그래서 저장을 하고 열기를 해서 한번 다운로드를 받아보겠습니다. 시간에 관련된 라이브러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는데 압축을 풀어보면은 이렇게 안에 cpp 파일과 헤더 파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라이브러리라고, 아두이노 라이브러리라고 부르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파일이 두 개가 들어있죠. 하나는 cpp 파일, 또 하나는 헤더 파일이 포함이 되어 있고, 이 파일을 지정된 위치에다 설치해주면 그때부터 라이브러리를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지정된 위치는 어딜까요? 이 위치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은 그 zip 형태로 돼 있죠. 압축 파일 zip 형태로 돼 있는데 이 zip 형태 파일은 그 아두이노의 스케치 프로그램에서 쉽게 추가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케치 메뉴에서 라이브러리 가져오기, 그 다음에 add library를 선택해주면 방금 전에 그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라이브러리를 우리가 쉽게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추가하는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스케치 프로그램에서 라이브러리 가져오기에 add library를 선택해주고 방금 전에 다운로드 받은 경로에 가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선택해서 열기를 눌러주게 되면 이 스케치 프로그램 라이브러리 가져오기 밑에 요 기어 밑에 항목에 이 타임이라는 라이브러리가 표시가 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쉽게 라이브러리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웹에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추가를 해주면 이 라이브러리가 쓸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외부에 있는 라이브러리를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 실제 이런 라이브러리를 우리가 자주 쓰는 라이브러리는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외부로 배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라이브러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 라이브러리 만들기 전에 이 아두이노에서 쓰는 라이브러리는 기본적으로 C++라는 언어를 사용해서 개발을 하게 됩니다. 이 C++는 객체지향이라고 하는 프로그램 언어 기법을 쓰는데요. 이 객체지향 언어에서는 어떤 덩어리, 이 함수, 변수, 상수 등을 한 곳에 모아놓은 덩어리를 클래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클래스를 이용해서 라이브러리를 만들게 됩니다. 클래스라고 하는 거는 <clears throat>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계속해서 아두이노 공부하면서 공부했던 함수나 변수 같은 것들을 다 아우르고 있는, 포함하고 있는 그런 개념입니다. 지금 우리가 만들고 싶은 거는 화면에 그 아두이노에서 LED를 깜빡깜빡 거리는 그런 기능들을 처리하는 blink LED라는 거를 라이브러리로 만들어서 딴 사람들도 쉽게 응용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blink LED라고 하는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에 핀 번호하고 delay time을 넣어주면 지정된 핀이 깜빡깜빡 거리겠죠. 이거를 blinky라는 라이브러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라이브러리를 만들기 위해서 클래스라는 개념을 써야 되는데요. 이 클래스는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는 것처럼 클래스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클래스는 이렇게 괄호를 열고 닫고 그 다음에 끝날 때 세미콜론을 해서 이렇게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스 뒤에 쓴 blinky라고 하는 저 단어가 바로 라이브러리의 이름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blinky 라이브러리가 만들어지고요. 이런 클래스 안에 헤더 파일을 정의할 때는 퍼블릭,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퍼블릭과 프라이빗, 그 다음에 지금 표시가 안 돼 있는 protected라는 접근 한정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접근 한정자를 이용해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 C++에 대해서는 너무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 간단하게 LED가 깜빡거리는 예제를 하나 만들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거니까 그 라이브러리를 만들 때는 클래스 뒤에 라이브러리 이름을 써주고 그 안에 public과 private으로 각각 변수와 여기 있는 변수와 그 다음에 함수를 이렇게 선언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클래스를 선언할 때 클래스 명하고 똑같은 라이브러리 명하고 똑같은 이름을 쓰는 거를 우리는 생성자라고 부르는데요. 이 생성자는 이 해당 라이브러리가 가장 먼저 실행될 때 호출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실제 우리가 구현하고 싶은 거는 이 blink LED죠. 이 blink LED를 이용해서 delay time을 줘서 깜빡깜빡거리게 하는 그런 거를 만들고자 합니다, 지금. 그래서 이 blinky 클래스라고 하는 거는 함수와 변수에 대한 정보를 입력을 하게 되고요. 지금 현재는 public과 private으로 영역이 두 개 나눠져 있는데 public은 외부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주는 영역이고 private은 외부에서는 접근이 안 되고 내부에서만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blinky라는 요 아까 말씀드린 생성자와 blink LED라고 하는 이 함수는 그 외부에서 맘대로 쓸 수 있게 하는 거고 여기 있는 int pin이라고 하는 부분은 외부에서 쓸 수 없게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blinky라고 하는 라이브러리와 똑같은 이름을 갖는 생성자를 썼고요. 실제 LED를 깜빡거리는 blink LED를 이렇게 추가를 했고 그리고 blink LED가 대상으로 할 핀 번호를 저장할 변수를 underdash pin으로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blinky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이렇게 클래스를 선언을 했다면 이 선언한 클래스 파일에 위와 아래 끝나는 부분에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ifndef blink underdash header h 저 파일을 이렇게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추가를 해주고 끝나는 문장에서는 #endif 가지고 이렇게 추가를 해줘서 이렇게 추가한 파일을 요 클래스명하고 똑같은 이름을 갖는 blinky.header로 이렇게 h 파일로 저장을 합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면은 이제 라이브러리의 절반이 만들어진 거죠. 라이브러리는 이런 라이브러리 이름을 갖는 라이브러리 파일 .h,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이름을 갖는 cpp 두 개 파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blinky h라는 헤더 파일을 갖게 되면 여기다가 이제 똑같은 이름의 이름을 underdash h로 해서 붙여주면 되고요. 중복 선언되어 있는지 처리하는 C와 C++의 전처리 그런 명령어죠. 이 샵 If and def, define 이런 명령어들이 이런 중복 처리를 처리하는 명령어입니다. 그 다음에 아두이노 라이브러리에서는 기본적으로 아두이노의 기능을 갖다 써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ndef 이런 문장 뒤에는 #include 문장을 가지고 아두이노 헤더 파일을 포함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아두이노 헤더 파일까지 거의 표준으로 이렇게 쓰는 것들이고요. 이렇게 쓴 헤더 파일은 실제 라이브러리를 응용하기 위한 내용을 정의할 cpp 파일에다가 이렇게 #include를 포함시켜 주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이 Blinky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만들게 되면 방금 전에 우리 앞에서 정의한 요 생성자와 실제 어떤 함수에 대해서 이 Blinky라고 하는 .cpp 파일에서 실제 구현을 해주게 됩니다. C++에서는 이렇게 콜론 두 개를 연속으로 포함해서 생성자를 정의하게 되는데요. 이 생성자에서는 아두이노의 pin mode를 출력하게 됩니다. 이 LED를 깜빡거리기 위한 pin mode를 아웃풋을 출력하는 거고요. 이 외부에서 인자로 들어온 이 핀에서 요 내부 인자의 private 속성을 갖는 내부 인자 핀에다가 연결을 시켜주죠. 그 다음에 실제 깜빡깜빡거리는 blink LED라는 그 함수를 만들고 이 함수도 역시 Blinky 라이브러리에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다 쓰게 됩니다. 참고로 이렇게 우리가 함수라고 불리는 거를 C++의 그 클래스에다 이렇게 쓰게 되면은 이 Blinky LED를 함수가 아니라 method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Blinky LED method를 또는 함수로도 불리긴 하지만 이런 method를 갖다가 이렇게 LED를 깜빡거리는 코드를 이렇게 배치를 하죠. 이렇게 배치한 파일을 blinky.cpp라는 파일로 해서 이렇게 저장을 하게 되고요. 이 저장된 파일을 갖다가 라이브러리에다가 추가를 해주면 실제 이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이 Blinky 라이브러리는 어떻게 설치하는지 수동으로 설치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라이브러리 폴더가 있는데요. 이 라이브러리 폴더에다가 우리가 추가하고자 하는 라이브러리의 폴더 이름하고 똑같은 걸 만들어서 생성을 하고요. 거기에다가 blinky.h 헤더 파일과 blinky.cpp 클래스 파일을 복사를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복사를 하고 아두이노를 껐다 다시 키면은 방금 전에 추가한 내용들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실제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아두이노에서는 기본적으로 아두이노가 설치가 되면은 우리 윈도우에서 문서 밑에 아두이노 그 폴더가 생기게 되고요. 그 안에 libraries라는 문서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이 라이브러리에는 이제 아까 우리가 추가했던 그런 라이브러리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실제로 어떤 라이브러리를 추가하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Blinky라는 거를 미리 만들어 놨는데요. 이거를 이 라이브러리에다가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Blinky라고 하는 라이브러리에는 지금 방금 전에 만들었던 Blinky CPP와 Blinky header 파일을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스 코드는 우리가 방금 전에 봤던 거하고 똑같이 생겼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Blinky 클래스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 Blinky 생성자와 Blinky LED라는 멤버 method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정의된 상태에서 실제 아두이노를 다시 껐다가 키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지금 현재는 여기 보이지 않죠? Blinky가. 그런데 아두이노를 껐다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아두이노를 다시 한번 이렇게 키게 되면 요 라이브러리 가져오기 밑에 방금 전에 추가한 요 라이브러리 가져오기 밑에 방금 전에 추가한 Blinky가 이렇게 포함이 되게 됩니다. 이 Blinky가 포함된 이유는 아까 우리가 그 document 밑에 아두이노 밑에 라이브러리 밑에다가 폴더를 만들었기 때문이죠. 만들은 폴더에서 선택을 하게 되면 Blinky header를 가져오게 되고, 이때부터 이제 우리는 Blinky 프로그램을 쉽게 쓸 수가 있게 됩니다. Blinky를 라이브러리를 추가했으면 그 부분에다가 실제 코드를 작성해서 실행시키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Blinky를 실행을 시키는 방법을 여기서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라이브러리를 추가하면 이 문장이 자동으로 추가가 됐죠. 여기에서 샵 define을 가지고 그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Blinky 실제 라이브러리를 쓸 때는 이 라이브러리의 이름을 갖는 걸 추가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두이노에 시작하는 함수와 그 다음에 아두이노가 계속 반복되는 함수 루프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작성을 하고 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 컴파일 한번 해볼게요. 컴파일 하게 되면 이 Blinky라고 하는 방금 전에 추가한 라이브러리를 포함해서 실제 코드가 컴파일이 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컴파일을 해주고 실제 작동을 시켜보면 이제 Blinky가 그 Blinky 라이브러리가 작동이 돼서 LED가 깜빡거리게 되죠. 근데 지금 방금 전에 보면 우리가 타이핑을 했을 때 이 문장을 한번 볼게요.
타이핑을 했을 때 이런 글자들, 이런 아두이노의 기본 그 식별자가 아닌데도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서 표시가 됐죠. 이런 우리가 추가로 작성한 이 라이브러리의 색깔이 이렇게 표시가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색깔을 넣어서 표시를 해주면은 프로그램을 짤 때 훨씬 더 쉽게 작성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사용자가 정의한 키워드에 대해 색깔을 넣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규칙이 있습니다. 키워드 파일에다가 내가 색깔을 넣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 작성을 해주면 그 내용들이 그 색깔이 덧씌워져서 아두이노 스케치 프로그램의 텍스트 파일 에디터에 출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색깔을 덧씌우고자 할 때는 이 키워드 파일에 탭으로 공백을 줘서 이렇게 입히고자 하는 색깔의 그 내용을 추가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아까 우리가 추가한 내용이 여기 포함되어 있죠. 여기 키워드 파일에다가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해놨기 때문에 방금 전에 아두이노 화면에 그 내용들이 이렇게 색깔이 돼가지고 출력이 된 겁니다. 이 부분들이 이제 색깔이 들어간 거죠. 여기 부분에 이렇게 썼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어떤 라이브러리를 만들어서 배포할 때는 다른 사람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키워드를 넣어주면 되고요. 이런 키워드는 여기에 보는 라이브러리 안에다가 keywords라는 텍스트 파일을 넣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을 해주고 하면은 실제 아두이노가 시작될 때 이렇게 색깔이 표시가 되는 거죠. 방금 전에 우리가 Blinky라는 라이브러리를 만들었는데요. 이게 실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아두이노에 지금 우리 13번 핀에 LED를 깜빡거리게 할 건데, 기존에는 우리 13번 핀을 Blinky라고 하는 그 라이브러리를 만들어서 새로 이렇게 더 씌웠잖아요. 그래서 안에 보면은 이 핀 모드에 대한 설정도 하나도 없고, 이 안에는 그 다음에 LED에 대해서 그 digital write를 가지고 껐다 켰다는 코드도 하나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는 Blinky 라이브러리를 아주 쉽게 13번 핀으로 설정을 했고, 그걸 갖다가 LED를 delay time만큼 쉽게 깜빡거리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루프에다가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고 컴파일과 그리고 실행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게 배포가 되고요. 배포가 끝나면은 여기 LED가 깜빡깜빡 하는 게 보이시죠? 이 0.1초 단위로 계속 깜빡거리게 돼 있고, 그래서 이런 라이브러리를 만들게 되면 기존에 우리가 복잡하게 이렇게 반복했던 작업들을 쉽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리한 문서를 키워드와 같이 인터넷을 통해서 배포를 해주면 다른 사람들도 쉽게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런 라이브러리에 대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런 라이브러리를 만들어서 외부에 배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좀 많이 공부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인터넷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만든 라이브러리를 찾아보고 설치해서 이용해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자주 쓰는 라이브러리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공유하는 그런 걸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라이브러리 부분은 사실 아두이노 우리 강좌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이 라이브러리는 C++를 알아야만 제대로 만들 수가 있어서 좀 어려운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런 라이브러리에 대한 상세한 내용들은 저 아두이노 CC 라이브러리 페이지를 좀 참고하셔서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공부를 좀 부탁드릴게요. 이번 시간 했던 복잡한 내용들은 아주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라이브러리를 찾아서 잘 활용하면 된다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쪽에 관심을 갖고 계속 봐주시고요. 이번 시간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